뭐야 이거? 왜 못 가? 응? 크로마탑 어디 갔어? 응? 이상한데? 여기. 왜 텔이 안 돼? 응? 아, 뛰어가야 돼요? 쩔었니? 나 가능하겠지? 응? 가능하겠죠? 사냥? 30레벨. 장비도 좋고. 이렇게. 1층은 가능할 것 같아. 어휴, 뭐, 산봉우리 같은 게 있네. 얘 한번, 파라네, 파라. 이렇게 쉽게 잡고. 산을 넘어가라. 알았어, 알았어. 뭐, 여기 또, 넘어가면 뚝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죠? 넘어서. 안 움직여져. 이게 안 움직여져. 움직여지네. 됐고, 여기 같아. 뭔가. 건물 있고. 그지? 응. 이쪽. 어이, 뭐야, 이거? 왜 문이 없지? 공사하나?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왜 문이 없어졌어? 탑에. 응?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크로마탑? 폐쇄됐어요? 아니, 문이 없어. 이거 큰일이네? 아, 이거 크로마탑 아니고? 그럼 어디야? 하도 오래 됐더니 이쪽인가? 여기? 아, 저거 같아, 진짜. 응. 스타카토 얘가 또. 분수도 모르고 덤비네. 잡았고. 응, 그렇지. 이건가 봐, 저쪽. 아니, 딴 데로 왔네. 딴 데로 왔어. 이쪽으로 해서. 이거 뭐야. 막 달려들어. 급하니까 그냥 가지 뭐, 우리. 벌인데? 이제 벌 한 마리 좀. 꿀이라도 줘라. 꿀, 꿀, 꿀. 나 왜 이렇게 느려? 아이씨. 아, 버프가 없네, 버프가. 에이, 아니, 버프 없이 내가 이렇게 사냥을 했었나? 물약 먹고. 자, 물약.
자, 얼터! 자, 아, 간신히 살았다, 간신히 살았어. 독에 걸려서. 어이, 이거 방심했다간 당하겠네. 그죠? 회복, 회복. 아, 물약이 하나밖에 없지. 떨궜나? 아닌데. 이것도 있고, 그렇지. 이거 이제 활용해야지. 요거를 두 개지만 활용하고, 됐고, 됐고. 어딨어, 입구가? 뭐 누르는 거 같던가? 여기? 열리나? 아, 이거 어디야? 크루마탑. 아, 이렇게 까먹었나? 여기, 있어봐. 이쪽으로 돌아서, 응. 오른쪽이면 여기 같은데, 왼쪽. 응. 여기네, 여기. 그렇지. 이것이 NPC군 탐사원. 제가 이제 여기 탐사하고 그러는 애야. 로리. 여기 숨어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말을 걸면 이제 들여보내주는 거지. 그렇지. 어? 1층 왜 없어? 응? 나 1층으로 가야지. 아닌가? 이 3층이 약한데요? 응? 어디가 약한데지? 아시는 분? 3층 같아. 3층, 응, 3, 2층? 아니, 이게 3층이야, 3층. 지금 1층은 센데고. 30렙 어때요? 충분하겠지? 응? 이게 아닌데? 색이? 아이, 이 빨간데? 얘는, 빨갛고. 저님은 막 잡는데. 요거를, 이분들이 사냥하는 분들인가? 아, 30 후반대? 물어볼까? 안녕하세요? 뭐 센가 물어보지. 근데 이게, 파티, 30렙인데. 어? 파티로 잡는 거고? 엄청 많아, 이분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나? 응? 어이, 아, 혼자 힘들고. 감사, 감사.
그렇지. 6천. 오, 괜찮은데? 이게 저 포르탈, 아, 이거 치면 안 되겠네. 이거 어시를 해야 되겠어. 이거는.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어시. 나도 이제 머리를 쓰고. 그렇지, 포르탈. 이게 벌써 이제 파티가 들어오는 거야. 장비 보고. 응? 이 무기도 번쩍번쩍 하잖아. 응, 전설님이죠, 뭐씨. 이님. 응, 응. 카루 장갑이 나오면 나도 뭔가 좀 준다는 얘긴가? 응? 아, 팔라고? 응. 정상화도 안 하나 봐. 제론 이분은 좀 경제 사정이 넉넉지 않은가 봐. 뭐 먹은 게 없어. 타게. 어시스트 공격. 왜 안 되지? 어? 뭐가 잘못됐죠? 되지, 되지? 돼, 돼. 내가 이 매크로를 세게 눌렀나 봐. 응, 안 된다 이런 분도 있고, 뭐, 한글이 안 되고, 영어로 해야 되나 이렇게 걱정도 하고, 응. 내가 벌써 이제 뭐, 이름을 적어라. 이렇게 캐릭명 그걸 얘기하는 거고. 난 좀 돼. 살짝 누르니까. 만화 좀 저는 이제 클래스가 뭐야? Cleric? 힐러 같은데? 힐러죠? 이게 좀 버프 주는 탱이네, 탱. 이건 탱이고. 이거 힐러지? 전방의 아가씨. 단검. 오크샤먼이 둘이고. 나는 뭐야? 나는 불땐인데 춤을 못 춰. 스킬 배운 게 없어요. 그래서 나 무기도 좀 빛이 나죠? 이게 3까지 돼 있고 하기 때문에 뭐 다른 분들 봐도 무시할 정도는 아니야. 이게 아무래도 좀 느린 거지. 응? 그죠? 공격이 느리잖아. 이분 안 받은 분들 무디 회의가 없어. 회의가. 그러니까 어? 아니, 플레이트 저 부츠를 어이, 아, 풀 들어가는 거는 이게 굉장히 비싼 건데. 축하드립니다.
이님은 먹어도 돼. 보니까 이게 버프도 좀 무지도 없고, 이거 이제 떡 하나 그냥 사서 먹은 정도로 어렵게 하시는군요. 같이 하자 이렇게 작업을 권해 전방의 아가씨님한테. 뭐야 이 분위기가. 전방의 아가씨는 어디 있어요? 여기 뒤에 숨어 있어. 오라클이고. 힐 같은 건 근데 뭐 크게 할 만한 상황은 아니야. 대단하다 뭐 좀 난리야. 칭찬하고. 남자들 다 그 어쩐지. <laughs> 얘는 내가 아까 작업 거는 분 위에서 내가 확인해드린 거야. 괜히 또 혼자만 상상해서, 어? 그죠? <laughs> 작업하다가 나중에 걷잡을 수 없는 상황까지 일이 진행될 수도 있어. 그리고 벌써 장비가 딱 외관상 그럴듯하잖아요, 내가. 이 모자도 쓰고, 이 모자 없는 분들 꽤 많어. 지금 다 없죠? 이 모자 쓴 게 커. 외관상. 장비 세팅 보통 할 때, 이런 거 저기, 나중에 맞추거든. 무기 방어구 맞추고, 마방 맞추고요. 그래서 이거 찾고 있으면 벌써 다른 거 세팅 됐다 이렇게 대부분은 인정을 해줘. 그래서 이제 요거를 내가 찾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로맨틱 샤프 벌써 뽀대가 나는 거지. 안 그러고 그냥 어슬렁거렸으면 파티 안 줘. 돈이 많이 들어간다 지금. 이렇게 한탄하고 있어 내가 벌써. 근데 뭐 이래베레 오크샤머지 옷도 장비도 크게 뭐 내세울 만한 건 아닌 것 같은데 또 이런 말을 하시네. 전방에 아가씨님 라이브 서버 이쪽은 좀 머리가 나빠서 따라가기가 힘들다. 그래서 접었다는데. 아니 도대체 뭘 어떻게 하셨길래 라이브 서버에서 머리를 그렇게 쓸만한 건 없는데 또 축하한다는데 뭐야 이거 나무줄기 획득. 응?
아니 무슨 어떤 나무줄기길래 축하를 받아? 뭐 나왔나요? 응? 뭐가 나왔지? 아, 레벨업? 아, 난 또 머시를 바꾸라고? 30분마다? 여기서 가만히 있죠, 우리는. 뭐라고 말하던 이런 얘기는 마나좀님한테 말하는 것 같아. 토디나 좀 하세요, 이렇게. 이게 뭔가 좀. 만약에 마나좀님 저 미인분이면은 토라질 수도 있어. 전방의 아가씨 이님은 지금 미인분이 아닌 걸로 지금 밝혀졌죠? 그렇기 때문에 파티원들도 크게 반발하겠지. 한마디 잘못하면.